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beat입니다. 이 beat는 아주 다양하게 사용합니다. 예, 몇 가지만 보시면은 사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게 구타하다, 피하다, 능가하다, 억제하다, 좌절시키다. 이 각기 서로 달라 보이죠, 그죠? 연관이 없어 보이잖아요. 다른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표현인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표현만 이렇게 바뀌어 있지 개념이 바뀐 건 아니에요. 개념은 하나예요. 알맹이는 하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알맹이를 가지고 보면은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알맹이를 모르면 이게 서로 다른 것처럼 알게 되는 거죠. 그럼 굉장히 복잡해지는 거죠. 예, 그 외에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하나의 개념으로 이해해 보겠습니다. 예, beat 알맹이는 때리는 건데 한 번 탁 때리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반복해서 타타타타 때리는 거예요. 타타타타 때리는 거, 연타하는 거예요. 예, 그것만 hit 하면 뭐예요? 한 번 탁 때리는 거잖아요. 그죠? hit 하면 한 번 때리는 거예요. 그러나 beat 하면은 계속 딱딱딱딱 북을 치는 거하고 똑같아요. 북을 둥둥둥둥둥 치잖아요. 그죠? 그거 모습하고 같습니다. 자, he beat the man unconscious 하면 이 사람을 한 번만 때린 게 아니죠. 계속 때린 거예요. 계속 때려서 unconscious. 의식을 잃게 만든 거죠. 이거는 수동으로 사용됐네요. He was beaten to death. 그러면 두들겨 맞아서 사망했죠. 그죠? 예. 여기는 자동사로 사용된 걸 보여줘요. Rain was beating on the window. 비가 창문을 때리는 거죠. 비가 한 방울만 뚝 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비가 계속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연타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걸 느끼면 됩니다. 자, 심장이 고동치는 거. 심장도 한 번만 고동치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심장이 우리 가슴을 치잖아요. 그죠? 예, 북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계속 울리는 거예요. 그죠? 둥둥둥둥 하고. 맥박도 마찬가지죠. 한 번 뛰는 게 아니죠. 계속 연타라는 거예요. 이건 뭐 너무 쉬운 거예요. Stop beating the drum. My heart beat fast when I saw her. 내가 그녀를 보자 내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이 말이죠. 심장이 우리 가슴을 치는 것, 예, 그걸 연상하면 되겠죠. 한 번만 치는 게 아니죠. 계속 치죠. 한 번 치면 죽어버리죠. 자, 길을 밟아 다지다. 이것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예를 들어 보면은 they are off the beaten track. 트랙이라는 것이 길이잖아요. 사람이 다니는 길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beaten 하는 것은 그 길을 사람들이 자꾸 다니잖아요. 사람이 다닌다는 건 뭐예요? 사람이 다니면서 발로 그 땅 지면을 내리치잖아요. 근데 한 걸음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내리치는 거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길을 밟아 다지다가 되는 거죠. 그럼 beaten track이니까 사람이 여러 번 가가지고 길이 난 길이 되는 거예요. 길이 되어버렸어요. 처음에는 사람이 다니기 전에는 뭐예요? 그거는 뭐 숲이 풀 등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풀 등을 밟아버리고 길을 만든 거예요. 그런 느낌이에요. The beaten road is safest. 이것도 사람들이 많이 다녔던 길이 되겠죠. 예.
자, 이기다, 능가하다. 이것도 무슨 말이냐면, 자, I beat him in the match. 나는 시합에서 그 사람을 한 번만 때린 게 아니에요. 계속 때렸어요. 계속 때렸으니까 그 사람이 꼼짝 못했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기게 되는 거죠. 이는 수동이에요. 그죠? His team was beaten 2-1. 2-1이죠. 그러면은 그의 팀이 2대 1로 진 거죠. 두들겨 맞았으니까. 자, 요 말은 무슨 말일까요? Nothing beats her homemade cake. 그녀가 집에서 만든 케이크예요. homemade니까. 집에서 만든 케이크를 어떠한 것도 그녀가 만든 케이크를 beat, 때려잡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때려잡을 수가 없으니까 뭐예요? 요것이 최고가, 그녀의 케이크 최고 맛있는 거죠. 최고가 되는 거예요. 예. 자, 통제하다, 억제하다. 이것도 껍데기일 뿐입니다. 표현이 그런 거예요. 한번 보면은 He's trying to beat his depression. 그가 지금 뭡니까? 아, 우울증을 앓고 있어요. 우울증을 계속 때리는 거예요. 때리니까 뭐예요? 우울증이 꼼짝 못하게 되는 거죠. 꼼짝 못하게 잡는 거죠. 그죠? 꼼짝 못하게 잡는 거예요. 시합에 이기는 것과 똑같은 발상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The government is struggling to beat inflation. 인플레이션을, 물가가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그것을 자꾸 때리는 거예요. 올라오지 못하도록. 자꾸 때리니까 뭐예요? 인플레이션이 꼼짝 못하게 되는 거죠. 꼼짝 못하게 되니까 인플레이션을 잡는 거고 통제하고 억제하는 것이 되는 거죠. 자, 뭐 좌절시키다, 손들게 만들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껍데기입니다. 개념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상황이 어떻게 돼 있냐면 사람이 이번에는 목적어예요. 사람이 목적. 두들겨 맞는 사람이 목적어잖아요. 이건 사람이잖아요. 사람이 여기 왔잖아요. 우리는 상황이 오는 것이고 주어가. 그러니까 question 5 beat me 하면 5번 문제가 나를 계속 때려서 내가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이긴 거예요? 문제 5번이 나를 이긴 거예요. 나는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문제를 못 풀었다 되는 거죠. It beats me why I drank and drove. 이 it이란 말은 물론 why 이하의 내용이 되겠죠. 내가 왜 술을 마시고 운전을 했는지 그것이 나를 beats me, 나를 자꾸 때리는 거예요. 그 궁금증이 나를 때리는 거예요. 그 궁금증을 내가 못 푸는 거예요. 그 궁금증이 나를 이긴 거예요. 나를 두들겨 패서 나는 꼼짝 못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되는 거다 이런 뜻입니다. 개념이 바뀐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표현에 속으면 안 돼요. 이것도 하나의 표현에 불과합니다. 개념이 바뀌는 거 아니에요. 자, I started early to beat the traffic. 이 traffic이 뭐예요? 교통체증은 사람들 다 싫어하죠. 문제예요. 우리에게는 문제가 되는 거죠. 나를 괴롭히는 문제예요. 그 문제를 뭐예요? 계속 때려서 꼼짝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내가 그 문제에서 벗어나는 거잖아요. 벗어나는 게 피하는 거잖아요. 개념이 바뀌는 게 아니죠. We decide to beat the rush hour. Rush hour도 마찬가지죠. 출퇴근 시간에 굉장히 교통이 복잡하잖아요. 예, 그것을 피하는 거죠. 러시아하고 나를 괴롭히는 거잖아요. 나를 괴롭히는데 괴롭히지 않도록 내가 때려서 다른 방법으로 다른 방법을 택하는 거죠. 그죠? 휘젓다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것도 반복해 때리는 개념은 그대로 있습니다. 표현만 바뀌는 거죠. Beat the flour and milk together. 밀가루와 뭡니까? 우유를 함께 때려라 이 말이죠. 한 번 때리는 게 아니죠. 계속 때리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이것이 휘젓는 거잖아요. 그죠? While I was cleaning, he beats eggs. 그럼 뭐예요? 내가 청소를 하고 있고 그 사람 그는 뭐 합니까? 아, 계란을 자꾸 휘젓고 있는 거예요. 계란을 때리는 거죠. 계속 때리는 거죠. 한 번만 치는 게 당연히 아니죠. 예. 자, 이거는 뭡니까? 그냥 명사로 박자 이 말입니다. He likes music with a slow beat. 여러분, 박자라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 그 북 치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북을 빠르게 칠 수도 있고 느리게 칠 수도 있잖아요. 한 번만 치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치잖아요. 계속 치는 게 뭐예요? 빠르게 치면 빠른 박자, 느리게 치면 느린 박자가 되는 거죠. He sang off the beat 하면은 그는 노래를 부르는데 비트에서 벗어났네요. 그러니까 박자가 맞지 않는 거다. 그죠? 예. 경찰관의 순찰, 순찰 구역이 되어 있는데 실제 사용할 때는 on the beat 이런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순찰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경찰이 어느 지역을 한 바퀴 삥 도는 거잖아요. 삥 돌면서 뭐야? 발자국 한 번만 떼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걸어가야 되잖아요. 계속 걸어가니까 발이 지면을 때리는 거잖아요. 계속 때리는 거죠. 그게 순찰 한 바퀴 쭉 돌면서 그 구역에 지면을 자꾸 치는 것이죠. 예, 그런 느낌이에요. 다르지 않아요. The police office was on the beat 하면은 경찰이 순찰 중이었다. 구역이라고 하지 말고 그 구역을 돌고 있었다. 이런 말이죠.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